No, what? 아유, 일단 너무 감사한데, 아유 뭐 이거 되게 애매한데? 아, 일단은 시작부터 좀 맵이 더럽군요. Good. 지금 점프! 아! 그게 죽네. 아, 한번 점프하고 갈라 했더니만 맵이 작네요. 대신에 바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. 어우, 위험했어요. 방금 위험했어. 바로 점프! 요 정도? 나쁘지 않았네요. 기록은 매우 늦어요. 라이데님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과연 내가 피점프가 잘 될까? 오케이. 오케이, 나쁘지 않은 듯? 그렇지. 좋아요. 내가 원하는 대로 됐어. What? 아, 이거 유혹이 엄청난데 내려갔다가 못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.
찍어! 시원하다. 아, 꼬린 지점이 보이는데 파이프를 통해서 꼬린을 해야 되나봐요. 그렇다는 말은 이렇게 일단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세이브 주면 감사. 왜 이렇게 버섯을 많이 주지? 마지막에는 버섯 상태이면 안 되나요? 너무 말도 안 되게 많이 주는데? 아, 왜요? 이거 또 있는 거 아니야? 나 높게 점프 못하겠잖아. 오케이, GG. 우, 좋아요. 나쁘지 않았죠, 이 정도면? 오케이, 신기록도 세우고. 제이비즐. 아, I'm good. 어휴, 어휴, 버섯 thank you. 아, 왜? 좋아요. 이게 바로 올라오는 것보다 버섯을 먹고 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설마 쟤한테 있니? What? 오케이. 어이, 나 날아가는 줄 알고 순간 놀랬잖아요. 아이고, 제발. 다 one up. 어, 아니네. 얘를 1대 둘도 바닥에 있으면 파워에 터질 때 죽습니다. 공중에 있을 때 파워를 터뜨렸으면 아마도가 아니라 안 죽었죠. 그러니까 저렇게 타임을 맞춰서 했었어야 했다. 저기 체크 포인트가 있네요. 한 대 맞으면서 무적일 때 올라가. 의미 없지만.
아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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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왜 다시 내려가야 되지? 아하. 요거 체크포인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오케이. 이제부터 코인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직까지 코인이 단 하나도 없었거든요? Red coin. 실제로는 핑크 코인이지만 다들 red coin이라고 하는 그 코인이 필요합니다. What? Thank you. 뭔가 순서가 있나요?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죠, 이제? 올라오지마, 올라오지마! 네, 스타를 먹고 그 다음은 어디죠? 여긴 버섯이잖아, 이런. 내가 안 간 데가 어디지? 잠깐만, 일단 다시 먹읍시다. 용암 왜 안 올라와? 설마 너네 중에 키를 가진 유령이 있나요? What? 오케이. 하하. 그래서 들고 와야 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. 젠장. 이런 이런 이런. Oh no. 내 꽃만 날렸습니다. 희스위치가 근데 무슨 의미가 있지 지금? 어우. 오케이. 왜 코인이 없어 근데 이거. 여기 하나 보이고요. 이제 첫 번째 이상하네. 언제 이거 맵이 왜 이렇게 큰 거지? 야, 동전으로 교묘하게 너구리를 가려놔가지고. 쏘지마. 아, 어이구, thank you. 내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내려갑니다. 이젠 정말 좀 줄 때가 되지 않았니? 이게 한 맵에 5개씩 밖에 못 놓아서 첫 번째, 두 번째 각각 5개씩 있는 건데 체크포인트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부터 10개를 한 번에 모아야 된다는 소리네요. 너무 버섯을 많이 준다. 별로 위험이 없는데? 에헤이, 점프가 늦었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no. Thank you. 이제는 코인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맵은 결국 코인을 다 모아서 왜 4개지? 불안하게? 열쇠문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 세이브가 코인을 먹은 다음에 세이브를 했으면은 필요가 없을 텐데 이걸 애초에 안 먹고 나서 한 거라 한 번에 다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혹시 모르니까 위에 애를 맞춰야 돼요. 저렇게 두 마리가 붙어있는 상태면은 파워를 터뜨리면은 밑에 있는 애밖에 안 죽어가지고 두 마리를 동시에 잡으려면은 위에 애를 맞춰야 돼요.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젠장. 맵이 진짜 이게 돌고 돌아가서 엄청나게 오래 걸리네. 아, 코인이 근데 10개가 아니라 8개였구나. 그럼 4개씩이 맞네. 아까 4개가 왜 불안하지 했는데 불안한 게 아니라 4개가 맞네. 아, 이런. 제발 살려줘. 어휴, thank you.
<laughs> 500수 다 쓸라 그래. 여기 아까 위에 있었죠? 아, 이게 안 먹어졌어요. 젠장. 끝. 파이프 들어가고 끝. 아니, 잠깐만. 아, 물론 저 큰 폭탄이라 데미지가 두 배씩 들어가긴 하는데 그럼 15대를 맞아야 돼요. 아이, 그래도 꽃을 줘야지. 이건 아니지. 못 먹었어. 대박. 아! 오케이, good. 젠장. 상관없어. 어차피 끝나니까. 아까 전에 오히려가 아니라 아까 만약에 그대로 했었다고 하더라도 혹시 시간이 안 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뭐 어찌됐든 깼습니다. 와우, 엄청 오래 했네 이 맵만. 에이, 가시가 이게 범위가 커가지고 걸려요 저렇게. 오케이. 아, 제발. 오케이. What? 아, 나는 저렇게 해서 이제 피점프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정확하게 꼬린 지점으로 가버렸대? No. 아, 이거 파워 12 이란 맵을 아시려나? 좀 그런 식으로 계속 파워를 던지면서 가는 맵 같네요.
아우! 요번에 제대로. 요렇게. 아. 아니, 버섯 상태 그대로 들어가면 안, 아, 버섯 상태 그대로 들어가는 맵이구나. Good shot. 와, 후반부 좋았다 진짜. 나이스. 딱 오로지 제작자가 표시해둔 화살표만 보고 알맞게 던져졌네요. 아, 요건 스타 줘야겠죠? 몇 번 죽었는데도 신기록이네. 이게 한 번에 쭉 깬 사람이 없나봐요. 오케이, 마지막 맵입니다. 쿠파 성이기 때문에 용암은 당연한 거고. 같이 가, 같이 가. 아, 오케이. 위에서부터 스핀 점프를. 너무 빠른가? 쟨 용암에 그냥 서있네요. 제발! 이렇게 버티면 되죠. 한 세네 번 합니다. 아, 어디가? 오, 살았어. 오, 죽었어. 용암이라 얘가 별로 안 흔들려. 괜찮은데? 오케이. 뭐야, 생각보다 짧잖아. 나이스. 세이브? 오케이, 완벽해. 그냥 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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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도 되겠네요.
아, 제발. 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Good. 또 주나요? GG 각인데 이거? 오케이, GG. 오케이.